네, 안녕하세요. 페포입니다. 오늘도 요괴워치, 저 나머지 요괴들, 요 메달들을 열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여기 여섯 팩 있고요. 첫 번째 팩 열어볼게요. 네, 이번에 호로가 최대한 캠페인 메달이 해가지고 네 개 나와야지 됩니다. 갑니다. 첫 번째 어, 확인하고 하나, 둘, 셋, 뿅. 아, 또 갖고 있는 수 있고. 다음은 운갈산맹큐, 둘 다 노멀입니다. 첫 번째는 좀 안 좋은데요. 첫 번째부터 좋아야지 두 번째부터 좋다는 말은 있나요? <laughs> 저도 맨날 첫 번째 안 좋아도 두 번째부터 좋은 게 나옵니다. 네, 그럼 갈게요. 두 번째, 하나, 둘, 셋, 뿅. 오네무리 사마. 얘는 노멀. 두 번째, 하나, 둘, 셋, 뿅. 오! 예! 보세요, 보세요. 제가 두 번째부터 운이 좋다니까요. 그때 제토 메달 했을 때도, 옛날에 했을 때도. 예! 호로 메달. 어, 하, 제가 이 한자를 모르겠네요. 하치, 하, 아오비, 아오비, 아오비 뭐였죠? 아오비, 아무튼 인어예요, 얘도. 아오비 뭐였어요, 이름이. 네. 후, 역시 여기서도 좋다니까, 네. 이제 또 호로 나옵니다. 제가 압니다. 제 운이 이렇게 뒤에 온다니까요. 네, 확인해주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오야머리 또 같은 거에서 먼저 하나, 둘, 셋, 뿅. 노멀입니다. <laughs> 벌써 네 번째 팩인데 여기서 나와야지 제 기분이 좀 좋아지죠. 아, 캠페인 메달이든 호로 메달이든 좀 나와라. 응, 반대. 이 반대로 하면 좋은 게 나온다니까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갖고 있는 후마자 두 번째 하나, 둘, 셋, 뿅. 우와! 보세요! 뒤로 하면 나온다니까요! 네, 호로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여기에 있는 얘네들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. 제가 좋아하는 여기 세 명 다 좋아하는데 세 명 다 아직 안 나왔어요. 아, 아, 호로가 아직 세 장인가 더 있을 텐데. 네, 이번에 맞습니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하, 또 노멀 갖고 있는데 두 번째 하나, 둘, 셋, 뿅. 오! 예! 캠페인 메달! 이때부터 나온다니까! 네, 캠페인 메달 나왔습니다. 제발 나와라! 얘네 셋 중 한 명! 사랑하는 내 메달들아! 네, 마지막 팩입니다. 어떻게 그때 캠페인 메달이 나왔을까요? 캠페인 나, 메달이 나와도 별로 좋진 않았더라고요, 기분이. 그러면 마지막 팩의 첫 번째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이 사람 갖고 있는 겁니다. 마지막! 하나, 둘, 셋, 뿅!
예,
예! 나왔다! 나나게 나왔네. 네, 여기 있는 무엇이나 얘죠? 예, 여기 나왔습니다. 예, 근데 나머지 두 명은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나온 호로는 아오비, 아오비, 아오비오니 였나요? 아오비오비였나? 아무튼 얘, 그리고 나이크단 오가마입니다. 호로 세 장. 네, 다 좋은 거 나왔습니다. 코텐 노멀은 스이코, 기야메키, 오야모리, 후마자르, 조로그모, 이자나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트메달 노멀은 은가의 산맥혀 캠페인 메달이 로보노코 그리고 갖고 있는 오박사마가 나왔습니다.